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잘 먹겠습니다. 시원시원. 좀 짜나? 진짜 간단한데 맛있다.
음.
지금 몸무게는 육십일 점 삼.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드디어 몸무게가 내려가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몸무게는 육십 점 칠. 아, 좀 있으면은 앞자리가 바뀌어요 여러분. 지금 몸무게는 육십 점 육. 오늘 몸무게는 육십 점 삼. 대박. 음. 오, 친구요. 햇반. 지금 몸무게는 육십일 점 사. 지금 몸무게는 육십 점 칠. 쉬는 날에 찌우고 이러고 있는 것 같아. 딱 여기만 벗어나면 되는데 정말 속상한 건 오늘부터 이제 또 남편이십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laughs> 안 찌도록 노력을 해봐야겠죠. 아, 드디어 대박. 오십구 점 구. 아, 진짜 맛있겠다. 어, 너무 맛있겠는데?
내 스타일이야. 어, 맛있겠다.
짬뽕.
으아.
I'm scared to interrupt your late night strut. I must have hurt you 'cause your hair's tied up. You walk around the place like I'm bad luck. What have we become? Your tone is different on our morning calls. I used to think we were above it all. I always answered when you needed me. But something happened and we haven't been right for weeks. We're on a losing streak.
I guess I'll be losing sleep trying to figure out where I went wrong. I know you're angry, but it's not my fault. We're just not right for love tonight, so I'll shut up. And I still love you, so it hurts to say. I wonder lately if we've had our day. Our conversations always end in tears, 'cause something changed and we haven't been right for weeks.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눈바디입니다.
We haven't been right for weeks. We're on a losing streak. I guess I'll be losing sleep trying to figure out where I went wrong. I know you're angry, but why is it all on me? We're on a losing streak.
제가 이번에 사이즈를 쟀더니 허리가 이십사 점 사 인치 정도 나왔어요. 뭔가 눈바디가 좀 많이 변한 것 같아가지고 사이즈를 재봤더니 허벅지, 팔 이런 데서는 일 센티미터 정도 감량을 했고 복부 둘레는 삼 센티미터 정도 줄었습니다. 제가 볼 때는 팔이랑 허벅지만 사이즈가 좀 줄면은 딱 좋을 것 같은데 일단 그거는 제일 오래 걸리는 부분이다 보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천천히 지금처럼만 하도록 할게요. 요즘도 한 번씩 단식을 계속 하고 있고 운동은 주 오 일? 주 오 일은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식단은 일단 단식을 하고 저녁에 일반식을 먹거나 먹고 싶은 거를 한 끼 먹고, 아직은 이제 계속 세 끼를 막 이렇게 챙겨 먹는 게 힘들어가지고 일단은 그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적응이 된 상태여가지고 이렇게 유지한 지가 그래도 지금 한 달은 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좀 적응이 돼서 식단을 조금씩 하려고 하고, 일단은 간편식 비마트에서 주문했거든요. 그거 한번 같이 도착하면은 뭘 샀는지 한번 보고 간편식을 좀 다이어트식으로 끼니 좀 챙기는 식으로 그렇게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즘 술도 되게 많이 줄어가지고 쉬는 날에도 너무 과음하지 않는 선에서 요즘 역전 할머니 되게 애용하고 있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앞자리는 원래 잘 안 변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조급해하지 말고 단식을 좀 할 생각이에요. 그래서 이따가 한번 운동 나가기 전에 몸무게를 한번 다시 재볼게요.
어, 일단 주문한 거는 뭐가 엄청 많은데 지금 장본 금액은 십이만 원 정도입니다. 뭐 그냥 간단하게 아침에 먹으려고 영양주먹밥, 한 끼 통살 영양주먹밥 사봤고요. 그리고 이것도 아침용으로 단호박죽 반씩 나눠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많아가지고. 그리고 찰현미를 넣은, 찰현미를 넣은 발효 곤약밥. 그리고 탄산수, 항상 시켜먹는 탄산수랑 뭐 어쩌다가 저녁에 남편이 맥주 마시고 이럴 때 저 혼자 곤약 젤리 좀 먹고 있으려고 그래서 좀 대체품으로 곤약 젤리도 조금 사봤고, 뭐 맨날 시키는 콩나물, 콩나물 두 개, 이번에는 단호박 먹고 싶어가지고 단호박 세 개 묶어서 판매하길래 아이스 군 단호박 요것도 주문을 해봤고요. 그리고 토마토, 요즘 토마토가 되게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완숙 토마토도 좀 여러 개 들은 걸로 샀고, 명란젓. 약간 이거는 뭐 말해 뭐해요. 너무 맛있죠? <laughs> 그리고 스피니치 블렌드, 이게 되게 어, 맛있어요. 맛있는 야채만 좀 부드럽고 좀 고소한 야채만 들어있어가지고 이거 삼백 그램짜리 큰 걸로 두 팩 샀습니다. 그리고 삼치구이, 순살 삼치구이고요. 두 팩이고, 어, 플레인 저지방 설탕 무첨가한 요거트, 요거트랑 이번에 닭가슴살 제품 좀 사봤어요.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닭가슴살 함박스테이크 두 개랑 닭가슴살 김치만두, 이거는 배민에서 뭐 순살 갈비탕 나왔길래 한번 사봤고, 이거는 닭가슴살 비엔나, 그릴 비엔나, 그리고 컬리플라워 볶음밥, 이거 배민 제품인데 뭐 계란볶음밥, 바질 페스토, 알리올리오, 명란을 더한 음, 그거랑 그릴드 닭가슴살 볼케이노 맛이에요. 이것도 한번 사봤습니다. 좀 매콤한 거 먹고 싶을 때 먹으려고. 일단 주문을 한 거는 장을 본 건 이렇고요. 이제 냉장고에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긴 했는데 거의 남편이 다 먹을 거예요, 아마. <laughs> 남편이 대식가여가지고 아 이거 금방 먹습니다. 일단 냉동식품부터 빠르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요즘 살이 잘 빠지고 있어서 기분이 그래도 좋습니다. 아직까지는.
Heat of the summer over desert land where the sun beats down like a cattle brand. But you quench my thirst. You're the only one living, and still you burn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잔 할게요. 아, 지금 인바디를 쟀었던 건데 딱 빠졌을 때 팔월 삼일 오십구 점 구에 골격근량은 이십삼 킬로그램 빼고 어, 그래도 잘 나왔, 음, 나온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체지방량이 지금 영, 마이너스 영 점 육 킬로그램 감량했다고 나오는데 일단 십칠 점 삼 킬로그램이라고 되어 있네요. 체지방량. 음. 아, 이게 다 뭐냐면 제가 여태까지 이십이 년 유월 사일부터 쭉 신체 사이즈를 기록한 거예요. 최근 오늘까지 기록된 게 있는데 조금 이렇게 기록을 해, 하는 습관을 들이면 되게 나중에 확인할 때 되게 뿌듯하거든요. 제가 어릴 때부터 기록하는 거를 되게 좋아했어가지고 어릴 때 이제 일기 쓰는 거 너무 좋아했고, 아, 딱 팔월 팔월 삼일 토요일에 딱 오십구 점 구였는데, 아, 아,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렇게 좀 기록을 열심히 요즘 다시 하고 있어서 이것도 너무 뿌듯하고, 어, 체중도 잘 감량하고 있고 눈바디도 사이즈가 많이 줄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부분도 너무 만족스럽고, 어, 너무너무 뿌듯하고 <laughs> 다이어트를 즐기면서 하고 있는 게 참 그것도 만족하는 부분이어가지고, 어, 여러분들도 이렇게 좀 기록을 하시고 스스로 뭔가 자책하거나 하지 않고 눈바디 사진이라든지 이런 기록들, 사이즈 기록이라든지 그 식단이나 해, 해왔던 것들을 기록해두면 아무래도 어, 왜 안 빠지지? 이렇게 좀 실망하거나 아, 아, 나 왜, 왜 나는 살을 못 빼지? 이렇게 자책할 때 조금 저는 많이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요. 이제 사람이다 보니까 보여지는 게 있어야 어쨌든 어, 내가 잘 가고 있구나를 알 수 있잖아요. 이런 것들과 눈바디 사진들 이런 것들이 정말 큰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씩 조금씩 적어나가는 습관이나 기록하는 습관을 들이시고 기록을 한 것들을 보는 것도 너무 뿌듯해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그렇게 기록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저는 앞으로도 이거를 계속 할 생각이거든요. 이렇게 기록하는 습관을 계속 할 생각이어가지고 어, 요즘은 노트북에다가 일기도 조금씩 다시 적기 시작했어요. 그래가지고 어, 여러모로 너무너무 만족스러운 다이어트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일 년을 쉬었기 때문에 되게 걱정을 했어요. 아, 아, 운동하는 습관을 다시 찾는 게, 아, 진짜 오래 걸리겠지? 또 힘들겠지? 라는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제 몸이 그걸 잘 기억을, 기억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세 달 정도는 어, 운동 습관을 다시 되찾는 데 쓸 줄 알았어요, 시간을. 그런데 이 주? 이 주 정도 만에 완전히 주 오 일, 주 사, 오 일 운동하는 패턴이 생겼고 운동 습관을 다시 찾았고 운동 습관을 적응을 했으니까 이제 식단 부분을 조금 시-, 손을 봐야겠죠. 음, 열심히 그렇게 조금씩 적응해 나가는 거를 목표로 두고 하니까 확실히 좀 마음도 편하고, 음, 자책도 아예 안 하게 되고 되게 즐기면서 지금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나를 자, 관리를 하고 있구나. 자기 관리를 하고 있구나. 아, 나를 보살피고 있구나 라는 생각으로 좀 즐겁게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떠드느라고 커피가. 그리고 요즘 또 뿌듯한 점은 어, 술을 정말 많이 줄였다는 거? <laughs> 그게 너무 뿌듯하고 일주일에 이틀 빼고는 항상 술을 마셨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 이거, 이거를 진짜 정말 고치고 싶었는데 남편이 워낙 술을 좋아해요. 그래서 아, 이게 힘들더라고요. 같이 또 술 한잔하면서 떠들고 놀고 이런 것들을, 이게 정말 행-, 가장 행복한 시간인데, 행복한 시간 중 하나이기 때문에 아, 좀 고치기 힘들었는데 저절로 운동을 나가야 되니까 조금 술을 덜 마시게 됐고요. <laughs> 술을 마시고 나면 다음날에 이제 빠졌던 몸무게가 도루묵이 되니까 그게 아까워서 조절을 하게 되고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그런 부분들이 고쳐지고 있어서 많이, 많이 고쳐진 상태여가지고 그런 부분들도 개선이 돼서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이렇게만 하면은 어, 무조건 제 목표는 이룰 것 같고요. 근데 요즘 계속 운동을 너무 하고 있어가지고 온몸이 다 근육통이고 막 이런 상태이긴 하거든요. 그래도 아, 내가 열심히 운동을 했구나 하는 그런 뿌듯함? 그런 게 좀 더 큰 것 같아요. 좋습니다. 너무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아, 지금 다이어트 영상도 지금 촬영을 하는데 이것도 지금 또 늦었죠. 토요일 영상 못 올렸고 수요일 올리겠다는 목요일에 올렸고, 일단 제가 수요일, 토요일 열두 시 올린다고는 했지만 그것도 제가 적응하면서 잘 맞춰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운동에 요즘 빠졌어요, 너무. 그래가지고 아, 너무 재밌어요, 운동이. 운동하고 나면은 아프니까 근육통에 빠져있고 <laughs> 이러다 보니까 여러모로 신경을 또 좀 덜 쓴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좀 열심히 잘 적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으른 채널이지만 계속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적응해 나가는 것들, 모습들 기다려주시고, 어, 지켜봐주시고, 어, 그래주셨으면 정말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